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사일 제십일 회 목은 문화제가 경상북도 영덕군 괴시민속촌에서 개최되었다. 이날 행사에는 한국공자문화센터 박홍영 총재가 영덕군청 초청으로 참석했다. 문화제에서는 김병곤 영덕군 부군수,
드리겠습니다. 목은 이색 선생, 선생께서는.
이충직 한산이씨 대종회 이사장 등이 축사를 하고 한산이씨 우수 청소년에게 장학금을 수여했다.
습니다. 또 문자를 펼쳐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목은 선생 이색의 이십일 대 후손인 이흥복 회장은 한국공자문화센터 일행을 이끌고 목은 기념관과
과 무력의 인도로 인하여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을 존천리 아린역을 통해 가르치고 실천적 측면에서 공명의.
목은 선생의 출생지인 만서원을 둘러봤다. 이번 문화제는 이천십육 년 이후 육 년 만에 열린다. 이색의 호는 목은, 본관은 한산이씨로 고려 말기의 학자이자 정치가, 유학자이다. 이색은 천삼백사십구 년 원나라 국자감에서 이학을 공부하고 귀국한 뒤 고려 조정에서 여러 차례 요직을 맡아 정몽주 길재와 함께 여말사문으로 불렸다. 이색은 고려를 보위하기 위해 조선 개국 군주 이성계에게 발배되어 고려 말의 충신을 대표하는 인물이다.